안 먹어.
어?
안 먹어.
어. 밥 먹잖아. 동성이 왔구나.
집에 많이 오셨어?
아니요. 나 그냥 술만 먹었어.
와이프도 왔었네요.
술만 먹었어.
정수도 왔네.
술을 안 먹고 자야 되는데 술을 먹고 자니까 술을 안 먹는.
식사 시간이다.
근데 하루 딱 낫네. 아, 뭐 토요일 날은 막 일주일간 막 싸워가지고 엄청 힘들더라고, 토요일 날.
응, 놔둬. 놔둬. 내가, 내가 치울게.
그냥 사 일만 버티면 된다. 사 일만 먹고 그리고 우리 휴가 탁 보내고 이제 쉬려고.
점심시간입니다.
한번 몸 보충 좀 빡 하고 이제 오월 사, 일월 사, 오, 육.
말주장견님 반갑습니다. 박보상견님 반갑습니다.
결국 사 일 남고. 결국 사 일 남아.
사 일 남아요?
월요일, 수요일,
금방 가겠지 뭐.
아, 꿀맛이네, 꿀맛. 아, 빠꾸 아니야, 빠꾸? 꿀맛이네, 꿀맛. 뒤진다, 너 걸리면, 빠꾸. 성수야, 네 손에 해치워라. 여러분들 식사도 했어요? 응? 너 수원으로 와서? 응. 만나게 먹고 있어. 영양 챙겼냐?
볼펜을 챙겨야지, 볼펜. 붓을 챙겨야죠. 김치찌개. 나는 콩밥을 좋아해, 콩밥. 콩밥을 좋아합니다. 현장에서도 아는 사람이 있던데. 누구지? 형수야, 달마야 먹고 놀자. 계속 뛰어다라, 계속. 요번, 요번 주에 천명 가자. 여러분들 달마야 먹고 놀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달마야 먹고 놀자가, 어, 좀 누추하고 재미가 없지만, 우리가 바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알아요?
그래도 정령이 걸어나오다 그거 손 받아 어떻게 그래? 그거 갖다 오면 안 되겠어.
김전혜 저님 반갑습니다.
꼬랄매님 반갑습니다. 네. 음료수는 이제 여덟 개 가져가고 열 개를 들어가고. 재열님 반갑습니다. 어, 먼저 하나 나가신 거예요? 미스터 리 먹고 살라면. 여러분이 얼마에 먹고 놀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고추, 청양고추.
태민님, 훈이 노가다 하나? 최태민님, 부럽냐? 부러워. 최태민아, 부럽나? 너네 일 안 시켜줘, 여기서. 작년부터 조금씩 했어요. 통업부 기사입니다. K 반갑습니다. 아, 무슨 사연이 먹었습니까? 저는 진짜 밥 먹고 있습니다. 비비님, Hi. 네, 반갑습니다. 아, 형들 목수예요, 형들 목수. 태민아, 좋은 걸 고맙다, 태민아. <coughs> 아, 조이 누나 왔어? 응? 훈장님 정말 멋지신 것 같아요. 선장이랑 멋있는 거야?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고마워, 좋게 봐줘서. 밥 먹는 중이에요. 마마님, 어, 밥 먹는 중입니다.
뭐 달건이 얘기 쓴 것 같은데. 아, 우리 날달건이 알바하고 식사하는구나. 종욱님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날달건이 어, <clears throat> 일하고 밥 먹고 있습니다. 종욱이 형님 죄송합니다. 아니야, 괜찮아. 조이는 식사했어? <laughs> 음, 음, 멸치 먹고 있어서. 근데 고추가 없어, 고추가. 응? 유장, 유장군이 깡패 말로 노가다. 유장군님, 예, 반갑습니다. 젊은 친구들은 노가다 하세요. 나이 먹어서는 하지 마시고 젊은 친구들은 노가다 하세요. 야, 태민이가 삐졌겠네. 태민님, 태민님 들어오세요. 다시, 다시 좋게 얘기합시다. 다 먹었어요. 다 보여드릴게요. 아, 태민님 사랑합니다. 음, 장난쳤는데 리액션이 좀 약했나? 어? 아, 알았어. 태민이가 형해. 태민이가 형해. 아우, 다 먹었어요. 다 보여드릴게요. 다 먹었습니다. 야, 태민아, 지금서부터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살게. 오케이. 아, 올리브 왔구나. 음, 점심시간이다. 아, 세 번째 끊었습니까? 니? 고정됐습니까?
다 먹었어요. 아, 어, 우리 이사님 오셨네. 이사님, 잘 계시죠? 어, 오늘도 열-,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나무돌리님, 반갑습니다. 뭐 열심히 살아야지 뭐 답이 없잖아요. 아, 답이 없잖아. 열심히 살다 보면은 좋은 날 있지 않겠어요? 어? 응? 자, 여러분들, 그 닮아야 먹고 놀자. 음, 많은 좀 사랑 부탁합니다. 이거 오늘 오신 분들 혹시 닮아야 먹고 놀자 모르신 분들 계시면은 거기 가서 아, 한번 꼭 눌러주세요. 응? 저랑 협력해서 앞으로 아, 그 방송, 어? 키울 방송이 걸랑이요. 나 배우 하려고 그래, 배우. 응? 조이 누나, 저는 접니다가 뭐야? 어? 조이 누나, 저는 접니다가 뭐야? 어? 누나 안 눌러서 빨리 가서 눌러. 닮아야 먹고 놀, 먹고 놀자. 거기 가서 빨리 하나 눌러놔. 어? 알았지? 닮아야 먹고 놀자. 거기 나랑 같이 하는 거야. 어? 어? 조이 누나가 왜 쪼야, 쪼야 누나야? 응? 아, 응, 여러분들 닮아야 먹고 놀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홍기또님 어서오세요. 가서 격하게 좀 눌러주세요. 닮아야 먹고 놀자. 어? 그 제가 하는 거예요. 앞으로 같이 그쪽 스태프들과 앞으로, 어, 제가 하는 겁니다. 너 때문에 누른 것만 다섯 개. 잘했어 누나. 잘했어. 또 알아요. 이제 작가에서 배우러 가가지고 배우 할지. 응?
다운이님, 다운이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뭐라고 썼어요, 뭐야? 아, 호야, 호야 누나 왔구나. 어, 맛나게 먹었어. 누나, 그거 피알 좀 많이 해. 에? 아유, 여기가 우리 본부예요, 본부. 어, 형님, 우리 지나가겠습니다. 어, 안 오세요, 형님?
뭐,
아, 여기 우리 본부예요. 예?
어, 주식 떨어졌다.
아, 예.
너, 너, 돈말 너 주식 갖다 놔라.
네.
너, 너, 너 그걸로 만들어 나갖고 너희 형이 다 먹었다.
아, 알겠습니다.
너희 형이 그 클래스로 두 개를 너희 형이 먹었다. 내가 안 먹었다.
이야, 그거 안 되지.
이거, 이 나쁜 놈이 지가 나 먹으려고 따라가면 지가 홀라당 먹어놓고 홀라당 먹어놓고.
우리,
아, 맞아. 내 집에서 아침에 양주 갖고 온다고 그랬거든.
우리 그 체험면, 체험면 잡아야 되네.
그래? 야, 너 한번 참아라.
예?
너 한번 참아라.
한번 참아, 예, 알겠습니다.
집에서 양주 갖고 올라 내가 말할게.
어, 예.
<laughs> 깜빡 잊어버렸대. 너 한번 참아라.
예.
<laughs> 어?
아, 나 내일 가요.
아, 내일 가잖아.
내일 가.
아,
내일 병원도 가야 되고.
아, 누나, 누나 알았지? 그 직원들 보고 다 누르라고 그래. 응? 다 누르라고 그래서 이거 눌러줘야 돼. 여기 핸드폰 갖고 다 한 번씩 눌러야 되겠구나. 몇 명이? 하나, 둘, 셋, 여섯 명, 여섯 명. 아, 오예. 한 번씩 다 눌러야지. 자, 여기서 방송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숨 자야 돼, 이거. 어, 안 자면 안 돼. 자, 태민님, 예, 자주 놀러 오세요. 자주 놀러 오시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닮아야 먹고 놀자. 여러분들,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가셔가지고 보세요. 어떤 영상인지 한번 보시고, 예? 그냥 보신 다음에, 아, 이런 거구나 하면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거기는 이제 앞으로 이제 영화배우의 꿈을 꾸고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셨죠? 닮아야 먹고 놀자. 여기서 오십, 오십, 오십 분 계신 분 가셔가지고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저희 때 봬요. 바이바이. 다들 감사합니다. 낮잠 자야 돼.